예수님이 갈릴리라는 지역에 있는 가나라는 마을에서 열린 결혼 잔치에 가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십니다. 표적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어떤 뜻을 드러내는 놀라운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뭐 어떤 기적을 베푼 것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물을 포도주로 바꾼 일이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옆에서 지켜본 사람들이, 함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일꾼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주 중요한 자리, 중요한 순간에 함께 있었던 경우가 있나요? 저는 하도 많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제 가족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이야기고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군대에서 근무하는 동안에 성수대교와 삼풍백화점이 붕괴되었습니다. 두 사건 다 온 국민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적인 사건이었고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던 안타까운 가슴 아픈 사건이었죠. 근데 저에게도 이게 남의 일이 아니었던 사건입니다. 저는 수도방위 사령부라고 해서 이 수도 서울을 지키는 부대에 배치가 되었었는데요. 성수대교가 무너졌을 때 그 성수대교에서 몇 개 떨어진 다리인 올림픽대교에서 저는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건 현장을 직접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그 근무하던 다리 중에 하나였던 그 저희 부대가 근무하던 다리 중에 하나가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가까이에서 본 사건이 바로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사건이었는데요. 그날은 제가 저희 부대에서 이제 사격 훈련이 있어서 야간 사격까지 준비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해가 진 이후에도 사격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대에서 복귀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다 부대로 돌아오라는 이야기였죠. 그래서 서둘러 모든 것들 다 정리해서 이제 부대로 들어갔더니 다시 또 출동하라는 겁니다. 알고 보니 백화점에, 서울에 있는 한 백화점이 무너졌는데 그 백화점이 무너진 현장의 안전을 위해서 그 주민들, 사람들의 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출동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착한 현장은 정말 마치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어, 이전까지는 그런 현장을 본 적이 없죠.
밤이었는데도 대낮처럼 서치라이트를 막 사방으로 켜놔서 너무너무 밝은 환한 상황이었고요. 수많은 구조대와 자원봉사자들이 뒤덮, 뒤섞여서 너무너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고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여기저기서 막 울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이게 꿈 같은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이게 비현실적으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다가왔죠. 저는 군인이었기 때문에 그 명령에 의해서 그 현장에 투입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제적으로 가서 그 사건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은 삼십 년쯤 지난 지금까지도 너무나 생생하게 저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만큼 저에게 이렇게 중요한 일이었고 어, 어디서도 겪기 힘든 일이었기 때문에 제 인생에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이겠지요. 물이 포도주 된 사건은 어떨까요? 우리가 물이 포도주 됐다 그러면 뭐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을 옆에서 직접 목격한 사람들은 아마도 인생의 커다란 충격적인 사건이었을 겁니다. 놀라운 사건이었겠죠. 분명히 그 사건은 그들의 인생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마을, 그 가나라는 곳에서 있었던 결혼잔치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죠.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실 때 보통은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어, 딱딱하고 건조한 그런 어투를 사용해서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기보다는 이야기 형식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야, 말씀을 하셨지요. 예수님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도 있었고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가져다가 그 사건을 통해서 어떤 뜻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시기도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양이 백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아흔아홉 마리 양들을 버려두고 그냥 그 자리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온 데를 다니다가 결국에는 그 한 마리를 찾아서 기쁨으로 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속에서 하고 싶었던 것은 그 잃어버린 자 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끝까지 찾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그 비유를 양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양은 어쩌면 자유를 찾아서 떠났을 수도 있는데 주인이 기필코 쫓아와서 숨었는데도 찾아내서 다시 붙들려 갔더라 라고 해석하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지요. 그리고 아흔아홉 마리의 입장에서 또 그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자기들도 소중한데 자기들은 그냥 내버려 두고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주인이 떠났다는, 그 버려졌다는 마음 때문에 그 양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고 이야기한다면 완전히 다른 해석이 되는 것이죠. 원래 의도와는 벗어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라는 것은 그 사람이 말한 의도와 목적에 맞게 해석을 하지 않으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비춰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건을 들여다보는 것도 괜찮은 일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여러 인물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잔치가 벌어지는 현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신분적으로는 눈에 띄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일꾼들이죠. 예전에 우리가 읽던 그 개역 개정 성경에는 하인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눈에 띄지 않는 존재였지요. 하지만 오늘 사건에서만큼은 아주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보았고 함께 경험했고 함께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일꾼들의 입장에서 오늘 사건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보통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고 동시에 그 마을에서 아주 커다란 축제의 사건입니다. 그랬겠죠. 그 작은 옛날 도시에, 그 동네에 무슨 좋은 일들이 뭐 많았겠습니까? 그냥 결혼식 같은 일이 있을 때 큰 축제처럼 모두가 좋아하고 함께 축하해 주었겠지요. 그래서 그 결혼식의 기간은 보통 일주일 정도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참석하는 사람들도 크게 예상을 벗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 동네 사람들이거나 그 주변에 있던 몇몇 사람들 정도. 그러니까 예상할 수 있는, 아, 이 정도 사람들이 오겠구나라는 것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겠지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준비할 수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 잔치에 초대되어서 가나라는 마을에 가서 그 집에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동이 나게 됩니다. 포도주는 유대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귀한 음료이자 술입니다.
지금처럼 쉽게 뭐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겠죠. 어, 포도를 수확해서 또 그것을 잘 담궈서 숙성시켜서 그렇게 해서 집집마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또 결혼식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맞게 더 많은 포도를 구해서 담궈놔야 했을 겁니다. 오는 사람도 뭐 또 예측할 수 있고 기간도 일주일, 그리고 거기에 맞게 포도주도 미리미리 다 준비를 해놔야만 잔치를 진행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이것은 아주 중대한 실수죠. 그 잔치에 온 사람들에 대한 결례를 범하는 겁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죠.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예, 굉장히 차, 차갑게 느껴지죠. 냉정하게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말은 어떤 뜻인가 하면, 지금 그 이야기를 왜 저에게 하시나요? 예수님이 거기 오셨잖아요. 손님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왜 저에게 이야기하시나요? 제가 뭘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요? 뭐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사사롭게 그런 것들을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시니까. 마리아도 어쩌면 예수님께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이 뭐 갑자기 뚝딱하고 포도주를 막 만들어내는 것을 원하시기보다는 예수님이 그 어려움을 지혜롭게 어떻게 좀 풀어낼 수 있도록 예수님께 어떤 답을 구하기 위해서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그 일꾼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한번 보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일꾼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역 개정 성경에는 하인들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이 왜 마리아와 예수님의 말을 들었을까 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되게 이상한 일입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남이거든요. 그런데 왜 굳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들은 들었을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인들에게, 그 일꾼들에게 마리아가 예수님의 지시를 따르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추측해 보는 것은 아마도 이 마리아가 그 혼인잔치에서 어떤 중요한 일을, 중요한 책임을 맡고 있었거나 아니면 친척쯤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야 좀 말이 되니까요.
어쨌든 간에 일꾼들이 마리아와 예수님의 말을 듣는다는 것은 쉽게 좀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죠. 지금은 잔치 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분주했겠죠. 일꾼들은 사람들이 뭐 불편한 것은 없나? 음식은 떨어지지 않나? 뭐 이렇게 부르기라도 하면 달려가기 위해서 거기에 집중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 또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주인도 당황했을 것이고 잔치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도 경황이 없어서 모두가 지금 멘붕 상태에 빠져 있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겠죠. 아, 우리 집 가면은 포도주가 좀 몇 병 남아있을 거야. 그거 좀 갖고 와봐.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냥 그럴 거 있어. 남은 포도주에다가 좀 물 좀 타봐. 뭐 이렇게 해서 좀 연하게 먹지 뭐. 어떤 사람들은 또 아니 그 포도주가 없으면 다른 술이라도 좀 어떻게 구해와봐. 뭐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이야기가 오고 갔을 겁니다. 그 집에 얼마나 많은 하인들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지금 이 하인 몇 사람이, 일꾼 몇 사람이 빠져나와서 예수님 앞에서 지금 예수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죠. 왜 그들은 예수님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었을까? 그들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었던 겁니다. 분명히 잔치를 책임지는 사람이 있었고 주인도 있었고 그 잔치의 주인공인 신랑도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 문제, 그 어려움을 해결할 뿐이라는 것을 그들은 믿고 있는 겁니다. 우리 또한 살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지만 우리 힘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들을 만납니다. 그게 쉽게 해결되면 문제가라고 할 수 없겠지요. 그럴 때 우리는 누구에게 귀를 기울이고 누구에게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할까? 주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분주하고 바쁘고 여유가 없을 때일수록 오히려 기도해야 합니다. 짬을 내서 기도해야 하지요. 그래야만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되고 주님께서 일하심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잠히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래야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려움, 그 어려움의 해결, 그것을 주님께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기도가 끊어지면 하나님이 내 소식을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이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기도가 끊어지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어려움을 만날수록 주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말이죠. 드디어 예수님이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집에는 정결 예식을 위해 사용하는 물을 담는 물그릇, 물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돌로 된 항아리였죠. 그것이 여섯 개가 있었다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림잡아서 그 항아리 하나마다 약 백 리터 정도가 들어가는 그런 크기였을 겁니다. 거기에 물을 채우라고 예수님이 일꾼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생각해 볼 것은 이 일꾼들, 하인들은 왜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했을까입니다. 일꾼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지시를 이해했을까요? 이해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항아리는 먹는 물을 담는 항아리가 아닙니다. 씻는 항아리예요. 씻는 물을 담는 항아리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물을 채우라고 했으니 도대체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짐작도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물을 떠다가 그 여섯 개나 되는 큰 항아리에 물을 다 채웁니다. 최소한 두세 번은 그 물을 길어다가 왔다 갔다 했겠지요. 이거는 뭐 돌로 된 항아리는 아니지만 돌로 된 항아리를 구할 수가 없어서 그냥 항아리 모양의 어떤 그릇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들이 물을 가져다가 따랐다는 것이죠. 흘, 줄줄 흘리고 난리가 났어요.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채우게 되었다는 겁니다. 네, 물 한번 닦고요. 자, 이렇게 물을 다 채우자 예수님께서는 그 물을 도로 떠다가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그 물을 떠다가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갖다 주셨겠습니까? 저 같으면 예수님께 대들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장난치는 거냐고. 어? 우리가 힘들게 물을 떠다가 그 채워놨는데 이거 뭐 괜히 이거 어이없게 괜한 짓 한 거 아니냐고 예수님께 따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하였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오늘 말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꾼들은 그대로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으로는, 그들의 사고방식으로는, 그들의 경험으로는, 그들의 지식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그 포도주를 어떻게든 만 뭐 구하든지 해야 하는데 돌로 된 씻는 물을 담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그 물을 떠다가 주라고 하니 이해가 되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그대로 하였습니다. 그들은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겸손하게 자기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에 따랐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더라도 순종하며 그것을 따랐던 것이지요. 들어보고, 그래 들어보고 나서 괜찮은 생각이면 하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들어보고 내가 그 가운데서 어느 것 어느 것만 내가 해봐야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순종하며 따라갔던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올해 우리가 따를 말씀, 우리가 표어로 정한 그 말씀 기억하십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일꾼들은 물 항아리에 그 물을 떠다가 잔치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때까지도 그 물은 물 그대로 있었을 겁니다. 아마 그것이 포도주였다면 떠가면서 그들은 아마 놀래고 그 자리에서 기절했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 물을 떠다 주었더니 잔치 맡은 이가 그 물을 마실 때 그것이 포도주로 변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좋은 최상급의 포도주로 말이죠. 포도주를 맛본 책임자가 신랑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신랑을 칭찬하죠. 보통은 좋은 거 먼저 주고 사람들 취할, 취하고 나면 좀 안 좋은 포도주를 이렇게 내놓는데, 아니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어떻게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냐라고 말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이 포도주가 어디서, 어디서 났을까? 하지만 일꾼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일꾼들, 하인들은 그 모든 사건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겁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우리 포도주가 네, 잘 따라야 될 텐데, 네, 안 흘리고 잘 따랐습니다. 물이 포도주 된 것. 물이 포도주 된 것을 보면서 이 일꾼들은 놀랐겠지요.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오히려 그 잔치의 주인공인 신랑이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지켜보면서 일꾼들은 마음이 상했을까요? 내가 괜한 짓을 했구나 후회했을까요? 기뻐했을 겁니다. 누구보다도 그것을 보면서 감격했을 겁니다. 마치 내일인 것처럼 기쁘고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아마 흥분해서 예수님께 달려갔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이 소식을 막 전했을 수도 있습니다. 기쁨은 그 일을 함께한 사람들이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얻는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과 문제를 만났을 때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귀를 기울이는 사람, 그리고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 따르는 사람, 그래서 그 모든 기쁨과 은혜를 누리고 만끽하는 사람, 우리가 바로 그런 일꾼들과 같은 사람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